자꾸 그래.
아유, 안 만났으면 모를까. 만났는데 주스 한잔 해야지. 난 매너 있는 미남 스타잖아.
나 아무래도 환자랑 결혼한 것 같아. 네, 드세요.
네. 저 인사가 좀 늦었지만 결혼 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 이게 빨리빨리 하고 가라니까. 이게 뭐냐? 봐요. 내가 빨리 해줬잖아요.
아니, 저, 저 전화 한 통화밖에 안 했는데.
아, 아니에요. 고마워요. 근데 누구셔? 남자친구?
네.
아니, 가르치는 아이 삼촌. 너 가르치는 아이 삼촌을 이런 식으로 부려먹어도 되는 거야? 수상한데?
아, 네.
언니는? 해지기 전에 두 사람 재밌게 놀아. 우리 먼저 일어나요.
네, 알았어요.
얼른요. 빨리. 어때요? 원래 그래요?
우리 둘이서 뭐 하나 걱정했었는데 아주 재밌었어요. 저, 근데 옷은 다 마른 거예요.
어, 세탁 서비스 괜찮았어. 진국 씨, 우리 빨리 먹고 가요. 신혼여행도 안 가는 사람들인데 우리 이러면 안 돼요, 진짜. 빨리빨리.
알았어요. <laughs>
아니, 저기, 안 그래도 되는데 천천히.
어, 언니! 어때? 괜찮아? 너무 이쁘다. 고마워. 많이 먹고 가. 응.
참, 너 집에 전화했어?
어, 근데 안 받으셔.
안 받아?
응.
이상하네.
아, 무슨 걱정이야. 오빠 결혼시키고 나니까 심란하셔서 어디 가서 기분 전환 겸 노시나 보지.